김호중 오른쪽 다리가 뒤틀리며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는 것은 알았지만 왼쪽도 뒤틀리고 어깨가 내려가는 것은 새로 알았다. 지금부터 영상에서 짧은 시간 동안에도 아주 다양한 걸음을 걷는 것을 볼 수 있다. 긴장감으로 고통도 있는 무대가 아닌 조금은 자유로운 분위기의 예능 촬영이다. 오래된 영상이지만 그의 원래 걸음걸이를 조금은 살펴볼 수 있다. 이번 영상이 1번보다 왼쪽 발목이 더 젖혀지며 왼쪽 다리는 바깥쪽으로 둥글게 더 휜다. 그리고 1번 왼쪽 다리는 2번보다 더 휘청거린다. 압박붕대를 안 해서 그런가 순간마다 걸음걸이가 변한다. 이 영상들은 2년도 훨씬 지난 영상들이다. 지금은 발목 상태가 훨씬 나쁜 상황이다. 사진을 보면 정상 발목인 허경환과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다. 오른쪽은 어떤가? 갑자기 발목이 꺾이더니 선천적 다리를 저는 듯 걷는다.
발목이 되게 깃털 같아요. 그냥 너덜너덜한.
깃털, 네. 그런 심각한 상황이네요.